한 해안가 벨로키랍토르의 아성체가 사냥을 나왔습니다.
오늘은 순조롭네.
야,
뭐고?
해남이쿠누스 우왕리입니다.
겨우 제가 잡은 거라도 드릴까요?
난 그런 거 안 먹어. 기린 내놔.
그럼 원하는 게 뭔지요? 간단한 건 제가 잡아드릴 수 있는데.
너 같은 차가운 것들을 먹고 산다.
예?
아, 아직 부족한데.
해나미클라스 같은 거대한 용, 먼 거리를 날아가기 위해 많은 양의 먹이를 섭취해야 합니다.
어디도 없나? 흠. 오.
아주 훌륭한 먹잇감을 찾았군요. 몸 길이 2m, 하늘의 낚시꾼 프테라노돈.
음, 어?
우왕리가 사냥에 성공하였습니다.
이제 배가 좀 차됐군. 응? 너는?
우왕리가 빠르게 도망을 칩니다. 우왕리를 도망치게 만든 이 녀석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